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청초호로 나왔습니다. 예, 청초호인데요. 낚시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허락을 받고 예, 영상을 좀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예, 전어가 좀 나온다고 하네요. 전어, 전어 사이즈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고기 잡아놓은 거 있어요? <laughs> 어, 좀 봐도 돼요, 사장님? <laughs>
봉지에 다 담아놔갖고요.
예?
봉지에 다
아, 그래, 그래도 괜찮아요. 조금 열어보겠습니다.
찍는다 해서.
아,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조금만 더, 한 일 분만 더 빨리 왔어도 그냥 엄청 많이 잡았는데.
그, 아, 그래요? 어우, 어우, 예, 전어가 많이 잡으셨네. <laughs> 예, 아유, 고등어도 나왔습니다.
예. 고등어, 예.
예, 예. 고등어도 자주 나오나요?
예, 자, 자주 나와요.
아, 고등어도 자주 나온답니다. 예. 자, 약간 훌치기성을 하시는데, <laughs> 자, 바늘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고 계시네요. 자, 좀 전까지 많이 나왔다는데 지금은 좀, 예, 뜸해진 것 같습니다. 아, 예, 한 마리 나왔습니다. <laughs> 자, 두 분이 일행이신 것 같아요. 예. 자, 옆에도 한 분이 계시고요. 또 저쪽으로도 뜨문뜨문 낚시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배가 이렇게 되어져 있어 가지고 그 사이사이 틈이 있는 곳에서 낚시를 하시네요. 자, 카드 채비를 쓰시는데요. 예, 곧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금방 잡았는데 또 나왔습니다. 자, 좀 작은 사이즈는 방생하셨습니다. 엄마 아빠 데리고 오라고 방생을 하셨습니다. 자, 이쪽으로도 쭉 사람들이 있어요. 드문드문 배가 드나드는, 예, 길목이 저쪽에 있습니다. 예, 거기서도 있는데, 예, 자, 전어가 곧잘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총처호입니다. 자, 이쪽 뒤쪽이 청호동 방파제이고요. 제가 오늘 굿집봉을 따라갔다가 에, 시간이 없어서 늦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에, 청호동 방파제를 가려고 그랬는데 여기서 낚시하시는 분들이 고기를 잡는 걸 보아가지고 에, 이쪽에서 영상 한 편 찍고 들어가려고 그럽니다.
아니, 그 약간 밥 안 뿌리면
자, 밑밥을 고기 모이라고 밑밥을 좀 뿌려 주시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자, 밑밥을 안 뿌려서 좀 뜸해진 것 같습니다. 자, 밑밥을 뿌려서 고기가 모여, 몰려들 것 같습니다. 자, 아, 예, 또 나왔습니다. 자, 여기 숭어가 한 마리가 뺑글뺑글 돌고 있습니다. 예, 밑밥을 뿌려주니까 숭어는 밑밥을 잘 안 먹는데도 어, 안에 들어와 있는 거라서 그래도 밑밥에 관심을 보이는지 뺑글 뺑글뺑글 돌아가고 있, 예, 돌고 있는데, 아, 좀 깊이 들이, 들어가 있네요. 자, 이게 숭어도 예, 잘하면 이 카드채비에 물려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예, 숭어도 물려 나와요.
예. 자, 숭어도 한 마리 예, 낚으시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봤었어요? 예, 봤어요. 크지? 예.
자, 꽤 큰 놈이 들어와 있답니다. 아. 자, 숭어가 보이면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
자, 그동안 비가 많이 와서요. 자, 산에서 쓰레기들을 많이 쓸고 내려왔네요. 비가 속초에 자주 와가지고요. 여기, 아, 예, 또 낚았습니다. 예, 전어가 올라왔습니다. 저 산에서부터 예, 물이 흘러 들어오는 입구가 저쪽이라서요. 어, 쓰레기들을 빗물이 많이 끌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저분하네요.
여기 숭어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잡혔나 모르겠네요. 아, 꽤 큽니다. 자, 요즘 숭어가 해안에서 잘 안 보이는데요. 근데 어제 그제는 좀, 예, 많이 지나갔다고 합니다. 예, 그랬던 놈들이 이 안으로 들어온 모양입니다. 히트! 야, 이번엔 좀 사이즈 좋습니다. 자, 또 히트.
저희는 멀리 끄는 것보다도 안으로 모아 도로를 해야 되니까. 아.
자, 또 나왔고요. 자, 숭어 돌아다니던 놈은 어디로 도망갔나 모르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안 보이고 있습니다. 한 놈이 멀리 가지 않고요.
사장님도 물었어, 사장님 물었어.
어, 빙글빙글. 야, 예, 에. <laughs> 자, 한 마리 물었습니다. 낚싯대를 내려놓았는데도 한 마리 물었습니다.
야야야야야.
<laughs> 자, 고양이가 훔쳐갈 뻔 했습니다.
고양이 죽어버렸어요.
<laughs>
고양이 죽어버렸어요, 이거. <laughs>
자, 고양이가 물고 갑니다. 제 차 밑에서 먹으려고 그러네요. 야옹이 밥, 야옹이 밥으로 줘버렸습니다. 자, 자, 차 밑에서 먹고 있습니다.
야, 숭어, 숭어, 저.
아, 물었다가 떨어졌습니다. 낚싯대가 묵직했었는데 숭어래도,
숭어 여덟 나 상임 앞에.
아, 숭어가 여기 와 있답니다.
낚시 하고 있잖아. 어, 지금, 지금 상임, 뭐야, 두 마리가 빙빙 돌고 있네.
아, 아, 예, 예, 아, 예, 낚싯대 두 마리, 두 마리가 왔습니다.
상임 낚싯대 바로 밑에. 상임 그냥 챔질하지 말고 가만히 계세요. 챔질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물어. 어. 숭어는 챔질 안 해도 가만히 있으면 물어.
자, 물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임 낚싯대 옆에 있어.
아유, 아, 물었었는데.
이야, 야, 야. 아, 카메라 당겼어요? 카메라 당겼어요? 이거 막 찌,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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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하는 거?
예, 예. 근데, 아,
이거 계속 돌아가고 있잖아, 지금. <laughs>
자, 물음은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깝습니다. 물었다가 놓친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지금 두 마리가 왔습니다. 아, 세 마리네. 조그만 게 또 있고요. 세 마리인데 낚싯바늘 근처로 갔는데 그냥 지나갑니다. 안 물고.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한번 훌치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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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왔잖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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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응. 아하, 전어가 물려 나왔습니다. <laughs>
이거 조그만 게 이렇게.
자, 여기도 전어가 나왔습니다.
근데, 에이, 저거.
네, 이거는 전어가 아니고 전갱이입니다.
전쟁. 전쟁이, 전쟁이.
<laughs> 전갱이도 나오네요.
지금 이게 안 가고 지금 계속 빙빙 돌고 있어, 지금.
자, 고양이가 전갱이를 엄청 좋아하는데.
전쟁은 고양이 해야 되겠네.
아, 예, 저 숭어가 오고 있네요. 와, 큰 놈이 돌아다니는데, 아, 저걸 잡, 훌치기 바늘 있으면 탁 챌 텐데, 아, 아깝네요. 예, 예, 숭어도 보이고 있습니다. 어휴, 저기 고기가 튀네. 아, 예, 요 앞까지 왔습니다. 아,
아마 계속 안 가고 계속,
아, 여기서 계속 머무네요.
지금 아마 계속 잡힐, 잡아, 잡을 것 같은데.
전어 때, 아니, 숭어 때문에 좀 기다려 봐야 되겠습니다. <laughs> 자, 전갱이, 아, 아, 전갱인가?
전화해, 전화.
저, 어, 전어, 예, 전어가 나왔습니다. 자, 전어는 곧잘 나오네요. 곧잘 나오는데, 큰 고기, 숭어. <laughs> 숭어가 욕심이 나서, 자, 저도 영상을 마무리하지 못하고 이러고 있습니다. 어, 어우, 어우, 예, 튀었습니다.
요번에 찍었어요, 찍었어요?
<laughs> 자, 예, 예, 야. 아, 저놈이 사람 깜짝 놀라게 하네요. 예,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어디요?
옆에.
아니, 사장님 날 때 거기다 밑밥을 뿌리더만, 그, 거기다 맞춰서요.
왜?
음.
저,
아니, 이쪽으로 바짝 뿌려주시면 바짝 보고 할 수 있잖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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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싯대 길이가 그리고 가니까.
예.
거기다, 거기다 딱 따고 있었어요. 예, 그걸, 그걸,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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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있으니까 지금, 거기 있어, 지금.
자, 밑밥 뿌려준 데 있다고 합니다.
지금 왔었는데.
어, 지금 밑에 있어, 그 밑에 있어, 지금.
<laughs> 이거 한번 진짜 잡아보자, 이거. <laughs>
자, 여기서 빙글 빙글 돌고 있는데 안 무네요. 애만 태우고. 자, 여기 또 지나가고 있습니다.
야, 이거 껴보자.
자, 여기 있습니다.
올려, 올려. 아이씨.
새우를 갖고 와서 바늘에 한번 끼워 본답니다. 무는, 무는가 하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었다. 아, 낚싯대가 많이 했는데, 어, 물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뭐냐?
예, 아유, 전갱이 두 마리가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정갱이 것 같아요.
숭어가 물은 줄 알고. 아, 아, 밑밥이 좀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밑밥을 다 쓰셨네요. 아, 숭어가 물은 줄 알았더니 그놈들이 안 무네요. 약아가지고 밑밥만 받아먹고 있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그, 예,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낚싯대가 휘어서 물었나 싶었는데요. 아닌가 보네요. 자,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